안녕하십니까. 20101416 손미주 면역혈청학 COVID-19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로는 COVID-19 항체 검사 설명과 COVID-19 바이러스의 특징, 준비물, 실험 과정, 실험 결과 및 해석입니다. COVID 항체 검사입니다. COVID 항체 검사는 백신 혹은 감염에 대한 면역 반응을 통해 생긴 항체가 혈액 내에 존재하는지를 확인하는 검사를 말합니다. COVID 항체 검사는 받아야 하는 대상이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해외로 출국이나 입국 시 해당 나라에서 요구하는 경우 항체 검사 결과서를 제출해야 하므로 코로나 항체 검사를 해야 합니다. COVID 항체 검사는 일부 의료기관에서 개인으로 검사를 받을 수 있으며 검사비는 자체 부담입니다. 코로나 항체 검사는 코로나 예방접종을 2차까지 완료한 뒤 2차 후에 검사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COVID-19 바이러스의 특징입니다. 2019년 12월 중국 우한에서 처음 발생한 이후 중국 전역과 전 세계로 확산된 새로운 유형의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호흡기 감염 질환입니다. 는 감염자의 비말이 호흡기나 눈, 코, 입의 점막으로 침투될 때 감염됩니다. 여기서 비말 감염은 감염자가 기침, 재채기를 할 때 침 등의 작은 비말에 바이러스 세균이 섞여 나와 타인에게 감염되는 것으로 통상 이동거리는 2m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로나19에 감염되면 약 2에서 14일을 잠복기를 거친 뒤 발열 및 기침이나 호흡곤란 등 호흡기 증상, 폐렴이 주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또 근육통과 피로감, 설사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무증상 감염 사례도 드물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백신은 현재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얀센, 모더나, 노바백스 등을 비롯해 러시아의 스푸트니크 V, 중국의 시노팜, 시노백 등이 개발돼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COVID-19 항체 검사 준비물로는 채혈 도구와 COVID-19 IgM과 IgG 검사 키트를 준비합니다. 다음으로는 실험 과정입니다. 먼저 채혈할 도구를 준비합니다. Plain tube에 labeling을 해줍니다. 먼저 tourniquet으로 압박하여 채혈에 가장 적합한 부위를 찾습니다. 알코올 솜으로 소독 후 무균 상태를 유지합니다. 바늘을 15도 각도로 피부에 천자합니다. Plain tube를 넣고 혈액을 채취합니다.
채혈이 완료되면 튜브를 빼주고 tourniquet을 풀어 바늘을 제거해줍니다. 바늘을 제거 후 부위를 압박해줍니다. 혈액이 담긴 튜브는 30분간 standing해줍니다. 30분간 standing 후 안정화된 혈액은 원심분리기 3000rpm에서 15분을 이용하여 혈청과 혈장을 분리해줍니다. 검사를 위해 준비물을 준비해줍니다. 파우치를 개봉하여 검사용 device를 꺼내어 평평한 곳에 둡니다. 검사용 device 위에 필름지를 붙여줍니다. 필름지를 붙인 검사 키트 위에 labeling을 해줍니다. Micropipette을 이용하여 10 마이크로의 혈청을 채취합니다. 검체를 device 위 검체 점적 부위에 점적합니다. Buffer bottle의 뚜껑을 열고 검체 점적 부위에 세 방울을 점적합니다.
10분에서 15분 사이에 검사 결과를 읽습니다. 5분 경과된 device입니다. 10분 경과된 device입니다. 15분 경과된 device입니다. IgG의 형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험 결과 및 해석입니다. 음성은 결과창에 C 라인에 하나의 선이 나타납니다. IgM 양성은 결과창에 C와 M 라인에 모두 선이 나타납니다. IgG 양성은 결과창에 C와 G 라인에 모두 선이 나타납니다. IgM과 IgG 동시 양성은 결과창에 C와 M, G 라인에 모두 선이 나타납니다. 재시험은 C 라인의 결과창이 보이지 않을 경우 재시험합니다. COVID-19 IgM에 대한 결과 및 해석입니다. 46명을 대상으로 한 COVID-19 IgM 결과값입니다. IgM에 대한 결과값이 모두 음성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IgM은 최대 6일 이전보다 빨리 없어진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COVID-19 IgG에 대한 결과입니다. 46명을 대상으로 한 COVID-19 IgG 결과값입니다. IgG에 대한 결과값이 모두 양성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IgG는 6일부터 생성될 수 있고 최소 64일 이후에도 존재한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COVID-19 IgM과 IgG에 대한 결과입니다. 46명을 대상으로 한 COVID-19 IgM과 IgG의 결과값입니다. IgM에 대해 모두 음성인 결과값과 IgG에 대해 모두 양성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IgG는 IgM에 비하여 더욱더 오래 존재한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